구독이나 좋아요 이런 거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 내일 비가 온다 그러네요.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교광판 칠 때 계상에 봉판이 꽤 많았거든요. 얼마나 태어났는지, 꿀은 좀 얼마나 들어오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올라왔습니다. 실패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. 자, 오늘은 계상에 얼마나 꿀이 찼는지, 그리고 정리채밀 하면서 충이 곧 태어날 것들을 그냥 놔두고 곧 뭐 한 일주일 뒤에 채밀할 거니까 아카시꿀을 요 채밀 할 때쯤이면 벌이 다 태어나오지 않겠냐, 이런 그냥 막연한, 우리가 엄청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그 봉판이 있는 거를 전부 다 단상에다가 두재니까 양이 그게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하여간 늦게 교광판을 너무 늦게 쳐준 잘못도 있긴 한데, 어쨌든 그런 연유로 해서 아직도 봉판이 남아있는 채로 교광판을 올렸기 때문에 이 계상에서 그 벌들이 다 태어났는지 아니면 아직도 남아있는지, 그리고 태어난 자리에는 아카시 꿀이 좀 저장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려고 잠깐 올라왔습니다. 예, 여기는 뭐 원래가 꿀장, 마지막 장은 항상 꿀장인데 반짝반짝 아주 많이 들어와 있네요. 아카시 꿀 향이 있고, 예, 요거는 뭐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 같고, 여기부터가 이제 그 봉판이 좀 남아있던 데니까 아직도 남아있을 것 같긴 한데, 와, 여기도 봉판이 하나도 없네요. 여기도 꿀이 차고 있어요. 와, 이쪽도, 와, 이쪽도 성공했습니다. 아, 우리 뭐 실력 없는 초보들끼리 모여서 협동으로 하고 있지만 이 정도면 저희들이 추측한 게 맞은 거예요. 야, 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 반짝반짝반짝.
와, 봉판은 다 태어났고요. 와, 이 정도면 대성공입니다. 어우, 요거 봉판이 덜 태어나, 아, 이건 덜 태어났네요. 예, 이런 봉판이 있는 거예요. 이건 봉판이 태어난 자리 다 아카시꿀로 메꾸고 있고, 자, 이거는 이제 제일 먼저 채밀할 때 요거는 채밀을 못 하는 거죠. 요런 거는 이제 봉판이 이게 좀 옅은 색깔인 상태로 그냥 놔뒀던 거죠. 그러니까 이제 태어나기만 하면 다 아카시꿀로 갖다 메꾸긴 하는데, 이거 다 지금 메꾸고 있습니다. 태어난 데는. 근데 이게 이제 며칠 걸릴 것 같아요. 2, 3일 사이로 이것도 다 태어나겠죠? 와, 그러면 잠시만요. 이거 여기 뭐야? 아직 2, 3일 사이가 아닌데 여기는 막 수펄들도 잔뜩 알을 나눴는데, 수펄 알을 나눴는데, 여기 구석에 뽀족뽀족 올라온 거, 요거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건 요거는 수펄집인데요. 보니까 애벌레가 남아 있어요. 이거 털어야 되겠어요. 잘라줘야 되겠습니다. 이거 털고 잘라주겠습니다. 예, 여기가 이제 요 수펄집입니다. 여기 수펄 뾰족뾰족 나와 있는 이거 수펄집 왕대 하나, 이거 밑으로 형성된 수펄집 양쪽으로 제거해 주겠습니다. 맨 위에까지 다 제거해 주겠습니다. 맨 위에도 지금 수펄집이, 예, 올라와 있습니다. 이거 잘라 주겠습니다. 이 정도면 예상했던 대로, 그때 이거 교광판 칠 때 아주 작은 난지 얼마 안 되는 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제거해주고, 원래는 이제 이런 게 없을 정도로 될 때 교광판을 쳐주는 건데, 교광판 치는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. 봄벌도 저희들이 늦게 깨웠고, 여기 산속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로 늦어져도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그냥 이른 봄에 서두르질 않았는데, 그 바람에 이제 다 늦어진 거죠. 그래서 마지막 교광판 친 게 늦어져서 걱정을 했었는데, 요거 지금 세 번째 봉판, 요거는 아직 태어날 게 많이 남았고, 두 번째까지는 태어났습니다. 여기 네 번째도 어떨지. 자, 이렇게 이제 제거해서 여기 예, 왕대도 좀 제거하고 이렇게 해서 넣어주겠습니다. 아, 요것도 덜 태어났네요. 여기도 덜 태어났습니다. 이것도 털어서 수펄집 제거해 주겠습니다. 가장자리에 뿔쑥뿔쑥 그 젖꼭지처럼 쭉 올라온 거하고 구멍이 뚫려 있는 채로 애벌레가 보이는 거, 요게 수펄집인데요. 예, 이런 수펄집들 제거해 주겠습니다. 요게 이런 자리들은 지금 태어난 자리고, 태어난 자리에 아카시꿀을 저장해 놨습니다. 예, 요것도 다 곧 태어날 텐데, 태어나는 대로 지금 이제 일벌들이 태어난 구멍에마다 저장할 겁니다. 꿀을, 아카시꿀을. 와, 이 정도면 뭐 걱정했던 거에 비하면 대성공입니다. 저희들 수펄집은 제거해 주고요. 이거 원래는 계상에 이런 소비장이 하나도 없어야 되는 거죠. 다 이제 빈 소비만 정리채밀하고 난 뒤에 빈 소비만 있어야 되는데, 저희들이 하여간 너무 늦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있는데도 보니까 쫄딱 망한 건 아니에요. 이렇게 뭐 지금까지 저장해 놓은 거 보니까 태어나는 대로 지금 태어난 구멍마다 다 꿀을 저장하고 있어요. 애들이 그 숫자가 또 적으면, 외역봉 숫자가 적으면 어떤가 어떡하나 막 그런 걱정도 했었거든요. 외역봉이라고 그러면 밖에 이제 꿀 따라 다니는 애들, 그 내역봉은 집에서 이제 청소하고 육아하고 이러는 애들이고, 그 어린 애들이죠. 어린 애들은 밖에 나가서 꿀을, 아카시 꿀이 아무리 많이 피어 있어도 꿀 따라 못 갑니다. 애들은 조금 더 커야 가요. 그래서 그런 벌들이 숫자가 많아야, 외역봉 숫자가 많아야 아카시 꿀이 많이 들어오는 건데, 우리가 이제 실력이 없으니까 이게 외역봉인지 내역봉인지를 구분을 잘 못하죠. 그래서 벌들은 좀 많다고 해도 그 중에 외역봉이 얼마나 되는지 그게 궁금했었거든요. 외역봉이 좀 많아야 꿀이 들어오니까 그랬는데, 지금 보니까 이 정도면, 와, 이 정도면 뭐 충분합니다. 제가 볼 땐 충분합니다. 이 정도면. 예.
성공했습니다. 와, 이거 뭐 며칠 있으면 다 태어나고 다 꿀 저장할 거예요. 자, 두 개는 꿀 저장했고 두 개는 봉판이 아직 남아있고 그렇습니다. 예, 여기도 봉판이 남아있네요. 참 많이 늦었네요, 우리가 진짜. 여기도 태어난 곳에는 다 꿀이 저장됩니다. 여기도 왕대가 좀 하나 있는데 이거 제거해주고, 이게 아카시꽃 질 때까지 다 이게 볼이 안 태어나면 꿀 하나도 못 따는 거죠. 근데 자, 이제 아, 여기도 좀 남아있네요. 여기도 좀 아직 덜 태어난 것들이 남아있고, 무게로 볼 때, 와, 여기도 꿀, 예, 태어난 곳은 다 꿀 저장하고 있고, 여기도 수펄은 제거해 줘야 될 정도로 많이 있네요. 이거 제거해 주겠습니다. 수펄 키우느라고 벌들 고생하느니 왕대 제거해주고 수펄 제거해주고 하는 이런 일을 하고서 그대로 넣어주겠습니다. 아, 그 대신 오늘 지금 6장, 6매니까, 그리고 공소비 한 장, 지난번에 정리참일 할 때 남은 공소비 한 장 넣어줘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혹시 덜 태어나도 공소비에 저장할 공간이 많으니까 꿀. 이거는 수퍼를 제거하지 않아도 얘들이 태어날 때까지 뭐 우리 일벌들이 고생해서 그렇지 뭐 다 태어납니다. 태어나긴 하는데 수펄이 여기서 태어나면 이제 개상이기 때문에 교광판도 있고 그래서 밖으로 못 나가죠. 수펄이 밖으로 못 나가면 지들 성질도 못 이기는 것 같아요. 그냥 여기 절비하게 죽습니다. 그 교광판에 끼어서 죽는 애들이 많아요. 그러면 이제 일벌들이 이게들 물어내야 되는데 물어내는 것도 어려워요. 안 빠지니까 잘. 교광판 팀사구니에 끼어가지고 안 빠지니까. 예. 그래서 이렇게 긁어주면 이거 이제 요거는 뭐 다 밖으로 빼낼 겁니다.
예. 이렇게 하얗게 드러난 거는 애벌레들 죽은 거고요. 이건 다 물어냅니다. 벌들이. 양쪽 다 이렇게 제거한 상태로 뭐 태어나는데 얼마 안 걸릴 것 같아요. 2, 3일. 제 색깔 보고 딱 구분할 수는 없어요. 저는 잘 아시는 분들은 그런 색깔만 봐도 그냥 이 정도면 며칠 후에 태어나겠다 이렇게 아실 텐데, 예, 요거 다시 이제 이렇게 좁혀주고요. 예, 봉판만 터져 나오면 거기에 뭐 꿀이 덜 차도 다, 예, 공간으로 봐도 그냥 그 꿀 들어오는 것 봐도 벌 숫자 이런 거 봐도 두 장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. 두 장 다 넣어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지난번에 털어낸 그 정리채밀한 공소비 두 장 넣어줬습니다. 이제 밑에 하고 안 맞아서 개수가 안 맞아서 아래쪽에다가 헛집을 지을 가능성이 있는데, 그거를 조심하면서 해가 5월이 다 끝나가는데 무슨 보온 덮개를 해주냐 그러실 텐데 좀 불안해요 저는. 그래서 그냥 아직도 여기가 좀 계곡이고 바람골이기도 하고 그래서 해줘 보겠습니다. 소비를 한 장 더 넣어줬었네요. 7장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건 좀 가볍네요. 여기는 안 태어났네. 예. 여기 마지막 장도 안 태어났네요. 태어난 곳은 꿀을 저장하고 있는 중인데 많이는 못했네요. 벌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요 왕대 하나는 제거, 두 개, 왕대 두 개는 제거해 주겠습니다. 여기 보면 아까 거하고 달리 이제 꿀이 채워진 데가 있고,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곳, 요 가까운 곳에 있는 거, 거기는 꿀이 아직 안 채워져 있고 그러네요. 예. 그 벌 숫자도 좀 적어요. 이렇게 많지 않아서 이거를 지금 아유 이건 더 어유 꿀은 많이 들어왔는데 벌은 숫자가 더 적네요. 여기도 가운데 쪽은 꿀이 쭉 들어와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와, 이거를 바꿔주겠습니다. 요게 봉판이 좀 남아 있는 거니까 안쪽으로 좀 넣어주고, 아직도 이건 보온이 좀 잘 돼야 되니까 이건 그냥 먹이장이니까 밖으로 빼주고요. 그냥 무슨 규칙이 저 나름대로는 있는 건데 그게, 이것도 덜 태어났죠? 예, 덜 태어난 게, 태어난 곳에, 예, 여기 하여간 벌이 좀 약합니다. 예, 그래서 태어난 곳에 꿀이 저장이 반도 채 안 됐어요. 덜 됐습니다. 여기도 보겠습니다. 예, 요거는 조금 남았네요. 거의 다 태어났고, 태어난 곳에, 예, 꿀 저장하고 있고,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 덜 태어났어요. 예. 이 소비의 위쪽 부분, 여기가 윗부분이죠. 윗부분은 좀 덜 태어났고, 요 가운데는 다 태어났습니다. 다 태어났고, 꿀이 여기는 많이 들어갔어요. 꿀이 많이 차 있습니다. 이거는 그냥 그대로 내려주면 될 것 같고요. 예, 여기도 봉판이 조금 남아있네요. 이거는 위쪽으로 남아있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좀 남아있네요. 이거는 털어서 수펄집이 아주 많이 남아있어서 털어가지고 수펄집은 제거하겠습니다.
예, 여기는 군데군데 여기 좀 남아있고 요쪽 위에 여기만 남아있고, 여기는 다 수펄집들이고요. 요거는 왕대를 짓고 있고, 밑에 왕대 짓는 거 하고, 예, 요것들을 양쪽으로 다 제거해 주겠습니다. 수풀들은 빨리 이렇게 제거해서 벌들이 물어내고, 애벌레 잘라진 애벌레들 물어내고 그 자리에다 꿀 갖다 놓도록 하는 게 제일 좋겠다 싶어서 지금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가르쳐 준 건 아니고 그냥 원래 저희들이 조금 늦게, 조금이 아니고 한 일주일 이상 늦게 이렇게 교광판을 쳐주게 됐어요. 처음부터 다 늦어진 거죠. 근데 저희 집이나 여기 봉장에 올라와 봐도 아카시꽃이 그때는 안 펴서서 필 기미가 안 보여서 늦었어요. 하여간 핑계인데 어쨌든 늦었습니다. 교광판을 늦을 때는 원래 이런 식으로 봉판이 형성이 되지 않았어야죠. 봉판이 형성되지 않은 것들만 개상에다 올려놓는 건데 거의 다 왕이 그냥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알을 많이 나눠가지고 그거를 너무 늦게 교광판을 치면서 그런 현상이 벌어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중간 점검 작업을 한번 해보러 올라온 겁니다. 채밀할 게 아니니까. 근데 걱정했던 거에 비하면 제가 그냥 이렇게 그런 대로 성공하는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하면 요거는 하루 이틀 사이에 다 나올 것 같네요. 같은데요. 이거 예, 그러면 수펄집도 거의 다 제거했고, 이제 저기도 자, 여기도 좀 남아있네. 어우, 여기는 왕대가 아주, 아 맞다, 이거 왕대 굉장히 큰 왕대 하나 있었어요. 이거 가지고 분봉을 할까 막 그랬었는데 분봉을 해버릴까요 지금? 이거 아직도 근데 아직도 왕대가 크기는 한데 이렇게 다치질 않았어요.
이게 왜 그렇지? 아, 이 격왕판에 닿았나 보네. 격왕판에 닿을 정도로 길지요. 격왕판하고 이게 이렇게 뾰족하게 됐다고 치면 격왕판에 닿아서 여왕이 여기서 못 자라겠죠. 여기. 그렇게 생각됩니다. 이건 따로 넣어줘도 왕이 태어나서 뭐 저기 할 만큼 안 될 거고, 오늘 그냥 로얄 젤리를 먹는 거로 다 만족해야 되겠네요. 자, 로얄 젤리 먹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요거 제거하겠습니다. 이게 왕대인데, 이 왕대, 자, 이게 왕대입니다. 이거 잠깐 내려놓고, 이 왕대인데 이 왕대를 한번 해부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밀랍으로 이렇게 요게 왕대입니다. 왕대에 들어있는 로얄 젤리입니다. 제가 요거를 그냥 뭐 스푼 같은 것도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뭐 보통 조그만 티스푼보다 훨씬 작은 그 귀지개만 할까 그런 정도 스푼 가지고 요걸 긁어서 먹으면 되는데, <laughs> 새콤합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<laughs> 네, 아우, 올 들어서는 로얄 젤리 처음 먹어봤습니다. 이걸 이제 털고 수풀집을 제거해 주겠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넣어줍니다. 이 정도면 비설어지는 좀 한 것 같고요. 그래도 봉판이 덜 태어난 게 물론 많아요. 그 초보들이다 보니까 봉판 그 타이밍을 제대로 못 맞췄어요. 봉판이 2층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격왕판을 제때 잘 쳤어야 되는데, 봄벌 깨울 때부터 늦어지기 시작해 가지고 여러 가지로 다 늦다 보니까 격왕판을 칠 때도 봉판이 많이 아래 위로 다 형성이 돼 있어서 좀 애먹었는데, 아카시꿀 채밀하기 전에 혹시 봉판이 덜 태어나면 어떻게 하나 걱정을 했거든요. 그랬는데 반 이상은 지금 태어났고 다 태어난 것도 있고 아직 조금 남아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. 며칠 지나면 2, 3일 뭐 이 정도면 다 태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거기에 지금 뭐 주변에 다 아카시꽃이 만개했고 벌들도 적지가 않아요. 그 중에 하나는 또 괴상의 왕대가 아주 튼실한 게 아주 형성이 되어 있어서 그냥 그거 하나만, 그 소비 하나만 갖다가 그 새 벌통에다가 분봉을 해봤습니다. 인공분봉. 며칠 뒤에 올라와서 여왕이 태어났는지 한번 확인해보고, 그거는 뭐 당연히 채밀을 못하는 거죠. 그래서 벌통이 하나 늘 것 같아요. 그 정도면 다 왕이 형성돼 있고, 그리고 소비 하나를 가지고 그 벌통에다가 벌을 털어줬습니다. 그 정도면 보온도 다 유지되지 않을까. 물론 일벌들은 밖으로, 외역봉들은 밖으로 나갔다가 그 벌통으로 안 들어가고 원래 있던 벌통으로 들어가겠죠. 그렇지만 그 내역봉들 제가 털어줬기 때문에 그 중에 상당수는 또 내역봉들이 있을 거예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도 공유 감사드립니다.